안녕하세요. 리치가이드-부자 되는 길입니다. 2024년 5월 후반부 테슬라 소식 한번 알아볼까요? 영상 순서는 여기 목차와 같습니다. 먼저 상하이 메가팩토리가 5월에 착공을 했는데요. 이 메가팩토리의 생산 시점은 2025년 1분기라고 합니다. 주목할 점은 초기 용량이 1년에 40기가와트시라는 겁니다. 일부 지어놓고 ramp up 하는 식이 아니라 처음부터 40기가와트시인지가 포인트입니다. 이게 맞다면 에너지 성장성은 제가 예전에 올린 영상보다 더 높다고 보여집니다. 자세한 것은 다음에 올릴 테슬라 투자 타임라인 영상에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추가적인 메가팩 계약 체결이 있었습니다. 호주에서 약 2,050억 원에 이르는 규모의 메가팩 납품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저번에 오른쪽 표와 같이 5월 전반부에 체결했던 계약이 있었는데 여기에 추가되었고, 이를 통해 에너지 수요는 정말 탄탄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파워월에 대한 소식인데요. 파워월이라는 것은 왼쪽 그림과 같은 가정용 에너지 저장 장치입니다. 이게 작년에 미국 가정용 배터리 시장의 50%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텍사스에 거주하는 사람은 이 파워월로 매달 돈을 조금 내면 전기차를 충전할 수 있다고 합니다. 메리트가 있죠. 그런데 이것이 캐나다로 진출한다고 합니다. 시장이 확대된 것이죠. 그리고 썬파워라고 하는 미국에서 유명한 주거용 태양광 회사가 이 파워월 3를 제공한다고 하는 호재가 있었습니다. 이 두 가지 호재로 인해서 향후 파워월의 매출 상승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다음으로 기가 텍사스가 확장을 한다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자동차 생산 라인을 더 확보해서 향후에 신규 라인업 차량들도 생산할 것 같은데요. 여기엔 생산 라인 외에도 로보택시를 위한 거대 데이터 센터를 구축한다고 하네요. 이것이 구축되면 로보택시 개발에 박차를 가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기가 텍사스에 수상한 물체가 반입이 되는 것이 포착되었습니다. 왼쪽 그림과 오른쪽 그림에서와 같이 신규 기가프레스 생산 설비로 추정되는 것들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것이 2025년 초에 신규 라인업 차량을 생산하기 위해서 테스트하기 위한 설비라고 생각하지만 사이버캡이나 사이버트럭 생산을 위한 설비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기가 텍사스뿐만 아니라 기가 베를린도 확장하는 것에 대해 승인을 받았다고 합니다. 독일 기가 베를린에서 극좌의 환경운동가들에 의해서 많은 저항이 있었는데 다행입니다. 기가 베를린 확장 시 현재는 연간 37만 5천 대의 차량을 생산하는데 50만 대 그리고 100만 대로 점차 늘려갈 계획이라고 합니다. 다음으로 사이버캡, 즉 로보택시 디자인이 요새 떠돌고 있습니다. 왼쪽 사진 4장은 사이드미러가 없는 모델 3가 팔로알토라는 곳에서 포착된 것인데요. 생각해보면 로보택시는 사이드미러가 필요 없겠죠. 그리고 오른쪽에서와 같이 로보택시 인테리어에 대한 컨셉도 어떤 영상에서 나온 것 같습니다. 물론 확정은 아니겠죠.
이 사이버캡을 만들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것이 FSD인데요. 6월 말에 FSD 버전 12.5가 출시될 것이라고 합니다. 현재는 FSD 버전 12.4가 임직원들에게 배포된 상태인데요. 아무래도 GPU가 확보가 되다 보니 발전 속도가 점점 빨라지는 것 같습니다. 이 발전으로 인해 버전 12.3에 비해 버전 12.5가 운전자의 개입이 100분의 1로 줄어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로보택시에 대한 계획을 8월 8일에 공개할 때 뭔가 좀 더 확실한 그림이 그려질 수 있겠죠. 그리고 애널리스트 진 먼스터는 8월 8일에 공개되는 로보택시를 올 여름 5대 기술 이야기 중 하나일 것이라고 띄워주면서 이와 동시에 3개의 새로운 차량을 발표할 것이라고 믿는다고 했습니다. 테슬라 주주로서 정말 기대되는 8월 8일입니다. FSD 관련해서 중국에서의 데이터를 훈련시키기 위해 미국으로 반출하는 것이 안 된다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중국의 데이터 센터를 구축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소식이 있는데요. FSD가 중국의 상하이, 항저우, 심천, 우한, 베이징 등에서 사전 테스트 될 것이라고 합니다. 구체적인 도시 이름이 나오는 것을 봐서 FSD가 중국에 진출하기까지 그리 멀지 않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7월 중순에 있을 2분기 실적 발표에서는 FSD 채택률에 대한 언급이 있는지 관심있게 지켜봐야 합니다. 가격을 월 99달러로 인하했는데 일론 머스크는 이 채택률이 2%보다는 훨씬 높다고 말은 했습니다. 하지만 2% 가지고는 택도 없고 이 수치는 당연히 넘어야 하는 것입니다. 지켜봅시다. 다음으로 사이버트럭으로 넘어갑니다. 요새 FSD에 묻혀서 잘 부각되진 않지만 사이버트럭 조용히 물 오르고 있습니다. 2024년 3월에 전기 픽업트럭 중 사이버트럭이 판매량 2위를 기록했습니다. 1분기에 총 1791대의 사이버트럭이 판매됐는데 이 중 3월에만 1158대가 팔렸다고 하니까 인기가 상당한 것 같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테슬라는 기가 텍사스에서 4680 배터리를 생산하고 있지만 8월에는 LG 엔솔로부터, 9월에는 파나소닉으로부터 4680 배터리를 공급받을 계획입니다. 그러면 사이버트럭의 생산에 더욱더 탄력을 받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세미트럭인데요. 테슬라가 펩시에게 50대의 세미트럭을 추가 납품했다는 소식에 주가가 오르기도 했었는데요. 이 세미트럭은 2025년 말에 차량을 출시해서 2026년에 연간 5만 대를 생산할 계획에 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테슬라의 수익 파이프라인이 하나 더 생기는 셈인 것이죠. 5월 말에 임팩트 보고서에서 2030년까지 연간 2천만 대의 차량을 생산하겠다는 목표가 이전 연도들에는 있었는데 올해는 삭제되었다고 합니다. 실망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요새 FSD가 부각되고 이를 통해 수익을 창출하는 것이 머지 않았다면 이런 차량 인도량의 중요성은 점점 낮아지고 있다는 개인적인 생각이 듭니다. 물론 안 중요하다는 건 아니죠. 결국 차가 팔려야 FSD를 판매하든 하니까요.
이야기가 나온 김에 2분기 인도량 분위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2분기 인도량은 작년에 46만 대보다 적은 수치가 발표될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4월의 판매량이 현저히 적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말씀드리겠지만 5월은 회복 중이고 6월은 어떤 전략을 펼칠지 지켜봐야 합니다. 그래서 실적은 2분기도 안 좋겠지만 추세는 회복 중이라는 것에 포커스를 둬야겠죠. 주가는 미래를 반영하니까요. 5월에 수요를 끌어낸 것은 바로 테슬라의 저이자, 무이자 프로모션입니다. 중국과 미국, 그리고 독일을 포함한 유럽의 몇몇 국가에서도 이 프로모션을 해서 판매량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먼저 중국의 판매량을 보면 이제 작년 대비 많이 쫓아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약 8,000대 정도만 더 팔면 작년과 동등한데요. 그런데 여기 한번 보시면 다음 분기는 확실히 차량 인도량이 적습니다. 아니, 기본적으로 1만 대가 넘는데 왜 적냐 하시겠지만 2022년에 비해서도 적거든요. 바로 공장 업그레이드를 하느라 판매량이 떨어졌던 것인데요. 그로 인해서 3분기에 가면 작년 기록을 앞지를 수 있다는 점 투자자로서 알고 계셔야겠죠. 그래프로 보면 작년 2분기인 녹색과 올해 2분기 보라색을 보셔야 되는데요. 0에서 4주에 해당하는 4월에는 녹색에 비해 많이 뒤처져서 보라색 선이 나타나는데 지금은 그 격차가 좁혀졌습니다. 갈수록 분위기가 좋아요. 다음은 미국인데요. 미국에서는 0.99% 저이자 프로모션을 진행했더니 그래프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모델 Y의 재고가 급격히 감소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5월 중순부터 모델 3 퍼포먼스가 배송되기 시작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있었던 모델 3의 공백을 차차 메꿔갈 것입니다. 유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블룸버그에서 4월 테슬라의 유럽 매출이 15개월 최저치로 하락했다는 기사가 나와서 주가가 떨어진 적이 있었는데요. 그래프를 봐도 많이 낮아 보이지만 잘 관찰해보면 엄청 나쁜 것 같지도 않습니다. 작년과 비교해야 할 텐데 작년에도 낮았거든요. 작년보다 안 좋긴 해도 그렇게 나쁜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4월이 그렇다는 것이고 5월에 독일을 포함한 일부 유럽 국가에서 저이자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5월엔 반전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중국, 미국에서 저이자 프로모션 효과 방금 보셨죠? 기타 호재도 있는데요. 이탈리아에서 전기차에 대한 인센티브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향후에 테슬라 차량이 더 많이 팔릴 가능성이 생긴 것이고요. 신규로 진출했던 두 나라, 말레이시아와 칠레 기억하시나요? 말레이시아에서도 전기차 판매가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고 하고 칠레에서도 저이자 프로모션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 초기 시장이지만 이렇게 여러 시장에 진출함으로써 판매량이 들쭉날쭉하는 변동성을 감소시키고 안정적인 성장을 도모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악재도 있습니다. 기가 상하이에서 3월에서 6월까지 모델 Y 생산량을 최소 20% 줄인다고 합니다. 그게 경쟁 심화와 6월 5일에 있을 EU 관세 부과 때문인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오른쪽에서와 같이 미국, 유럽, 중국이 전기차 관세 가지고 싸우고 있는데요. 중국이 미국, 유럽의 차량에 대해 25% 관세를 부과했기 때문에 유럽에서 이에 대한 대응으로 6월 5일에 중국차에 관세를 부과할지 발표한다고 합니다. 이때 관세를 부과해서 괜히 자동차가 잘 안 팔리면 기가 상하이에서 많이 만들어 놔봐야 재고만 쌓이니까 그런 영향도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네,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 주말에 테슬라 투자 타임라인 업데이트하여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고 테슬라 투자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